육십이 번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지금 봐봐라. 어, 지금 네 개 있는데 두 개 두 개 묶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여기 제곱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오에이야. x개수, a개수, 에이 일 차 계수가 오면은, 그죠? 합이 오인 거. 일 차 계수 합이 오인 걸로 묶어야겠어. 요거랑 요거랑 묶고, 그지? 요거랑 요렇게 묶으면 되겠죠. 그럼 앞에 거 뒤에 거 해볼게요. a제곱 플러스 오에이 플러스 사가 될 것이고, 그다음에 요거 묶은 거 a제곱 플러스 오에이 플러스 육이 되겠지. 자, 요거 요거 우리가 알잖아. 지금 여기서 문제에서 여기서 a제곱 플러스 오에이가 얼마라 그랬어? 이거 넘기면 일이라 그랬지. 넘어가면. 그럼 a제곱 플러스 오에이 자리에 그냥 일 집어넣으면 끝이네. 일 집어넣어. 그럼 일 플러스 하면 오지. 그죠? 자, 오 곱하기 이거 일 플러스 육은 칠이지. 오, 칠에 삼십오. 자, 삼십오가 정답이 되겠어요. 그죠? 너무 쉬웠지? 그럼 육십삼 번. 육십삼 번도 별거 아니야. 육십삼 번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있잖아. 지금 합차를 만들려면 여기 앞에다가 뭐만 곱해주면 될까? 이 마이너스 일만 곱해주면 되지. 근데 이 마이너스 일은 어차피 일이잖아. 그러니까 곱해도 상관없잖아. 그러면 바로 들어갈게. 자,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이 플러스 일이니까 얼마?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까지 계산한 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 여, 여기까지 계산한 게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그 다음 거 가지고 계산하면 이의 사 제곱의 제곱이니까 이의 팔 제곱이다. 이의 팔 제곱이다. 사, 이 팔이야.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 그죠? 자, 여기까지 계산하는 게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얘랑 얘랑 곱해. 그죠? 그럼 얼마? 얘가 이의 팔의 제곱이니까 팔이 십육이야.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계산한 게. 나머지 마지막 거. 그죠? 얼마야? 이 계산하면 이의 십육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에 요거 곱하는 거야. 삼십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죠.